개정영어 영어 이 동아 권혁승 교과서 자, 일과 본문에 보면 세 번째 강의하겠습니다. 자, 봐봐. 자, 이렇게. 자, 이 사람의 연기 수업이 계속 이어집니다. 자, people think that acting is pretending to be something, said Miss Robert. 그지? 자, 사람들은 생각한대요. 당연히 that 이하는, 자, 접속사 that 이하는 목적절이니까 또 that 생략 가능하고, 자, 뒤에 주어 동사가, 자, 우리가 pretend to가 뭔 뜻이야? 뭐뭐인 척하다죠, 그죠? 뭐뭐인 척하다. 그러니까 acting, 연기가 척하는 것이라고, 척하는 것이라고, 자, to be something, 뭔가인 척하는 것이라고, 됐지? 그러니까 something, 뭔가가 되는 척하는 것이라고 사람들은 생각한다라고 말을 한대. 됐지? 여기는 뭐만 챙겨주시면 돼요? 자, pretend to만 챙겨주시면 돼요. 뭐뭐인 척하다. pretend to 다음엔 동사 원형 오는 거야. 알겠지, 그치? But, 그러나 all, 모든 좋은 actor들, 배우들은 know, 알고 있대요. secret, 비법을 알고 있대요. 다 비법. 그럼 이제 비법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알겠지, 그치? 자, if you change, 너가 만일 바꾸면 너의 자세를 바꾸고 자세와 두 가지네. 너의 자세와 and the expression on your face, 너의 얼굴에 너의 얼굴에 expression은 뭐야? 표현, 뭐 표정, 그치? 표현, 표정. 여기선 표정이겠지, 그치? 표정을 change 뭐 하면 바꾸면 you begin to change, 뭐 하기 시작한대요? 바꾸기 시작한대요. 됐지? 원래 the way 다음에는 뭐야? 뭐가 생략됐어? 관계부사 how가 생략됐죠. 그죠? 근데 how는 같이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죠? 그지? 너가 느끼는 방식을 바꾸기 시작할 것입니다. 알겠지? 그지? 자세, 얼굴의 표정을 바꾸며 자, 느끼는 방식을 자, 뭐야? 바꾸기 시작할 겁니다. 됐지? 그치? 그러니까 자, 결국 뭐야? 자세가 느끼는 방식은 뭐라 그래? 우리가 이거 느끼는 방식이 뭐라 그래? Emotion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은 자, 자세가 뭘 바꾸는 거야? 느끼는 방식, 감정을 바꾸기 시작한다는 얘기야. 됐지? 자, you don't have to. 자, don't have to는 뭔 뜻이야? 뭐 말 필요 없다지, 그지? Don't have to는 뭐하고 똑같냐면 need not 하고 똑같은 거야. Need not. 자, try to. Try to는 아까 뭐라 그랬어? 노력이라 그랬죠, 그죠? Try to는. 자, pretend to. 척할, 척하려고 노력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얘기지, 그지? 뭐 하려고? To be happy. 뭐 하려고? 행복하거나 sad. 슬픈 척 하려고 try. 노력할 필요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지? 우선 don't have to만 챙겨두시면 됩니다. Don't have to 뭔 뜻이야? Need not 뭐뭐 할 필요 없다 그랬어요. 됐지, 그지? 오케이.
자, 그 다음 우리 by 플러스 ing는 뭔 뜻이에요? 뭐뭐 함으로써. 그렇죠. 오케이. Copying, 모방함으로써. 뭐를? 자, 어떤 사람의 자세인데 뭐 하는 사람이야? Who is experiencing, 자, experiencing those emotion. 자, 그치? 요게 요걸 꾸며준 거, 요 동사부터 시작하니까 얘는 무슨 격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겠죠. 그죠? Who is부터 emotion. 그러니까 사람이긴 사람인데 경험하는, 뭘 경험해? 그러한 감정이지, 그지? 그러한 감정이 아까 뭔 감정이었어? Happy와 sad였지, 그지? 됐지, 그지? 그러니까 그러한 감정, happy와 sad를 그런 감정을 경험하고 있는 사람의 뭐를 흉내내면 돼? 자세를 흉내냄으로써 너는 실제로 start to feel them. 그 감정들을, 그 감정들. 자, 그 감정들이란 게 슬픔, 행복 이거죠, 그죠? 그것도 또 받는 거지, 그지? 그것들을 실제로 느끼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감정들은 됐지? 그러니까 이것도 뭐가 봐도 슬픔, 기쁨이라는 뭐야? 그런 감정이지, 그지? 그런 감정들은 become real. 뭐가 돼요? 가짜가 아니라 척하기가 아니라 실제가 되어 하는 얘기지, 그지? 실제가 되어 하는 얘기. 자, 그래서 미스터 로버트 씨는, 자, 그치? 로버트 양은 teaching 가르치고 있대요. 그녀의 학생들에게, 자, more than은 뭔 뜻이야? 이상이죠, 그죠? 뭐를? 단지 드라마 이상의 것을, 드라마보다 더 많은 것을, 드라마 이상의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she's teaching. 그녀는 가르치고 있대. 그들에게, 그 학생들에게 뭐를? 직접 목적 어떻게 왔어? 그지? 자, 여기까지가 다네, 그지? 그러니까 여기도 by 플러스 ing 왔어요. 여기서 한번 끊어주시면은, 그지? 자, 우리가 how 다음에 to부정사 이렇게 오면은 어떻게 해석하냐면은 뭐뭐 하는 방법 이렇게 해석하면 돼. 뭐뭐 하는 방법. 됐습니까? 그러니까 봐봐. 뒤에서부터 가볼게. 자, 그들의 뭐를? 그 학생들의 뭐야? 자세를 바꿈으로써. 됐지? 그러니까 자세를 바꿈으로써 그들의 뭐야? 감정을 뭐하고 다루고 관리하고 통제하는, 컨트롤하는 방법을 누구에게? 학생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됐지? 자, there is에서 there는 주어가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얘가 동사, 그 다음에 얘가 주어입니다. 도치가 된 겁니다. 자, 이건 전치사 구고요. 그러니까 너의 between A and B. 자, 너의 마음과 너의 body, 몸 사이에, 마음과 몸 사이에 강한 relationship 뭐가 있어요? 관계가 있어요. 마음과 몸 사이에 강한 관계가 있어요. 됐지? 그럼 여기 나오잖아. 너의 감정은 influence 뭘 끼친다? 영향을 끼친다. 아까 영향을 끼치다 우리 요거 말고 뭐 있었어? Affect라고 있었지, 그치?
자, the way. 뭐의 방식인데, 자, the way 다음에 뭐가 생략됐다고? How가 생략됐는데 같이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무조건 생략. 됐지? 무조건 생략. 자, 그럼 how 이하는 앞에 있는 way를 꾸며주는 거야. 자, 결국 뭐야? 천천히 갈게요. Your emotions, 너의 감정은 영향을 끼친대. 뭐에? 너의 몸이 react 뭐하는? 반응하는 방식에. 너의 몸이 반응하는 방식에 영향을 끼치고. 됐지, 그치? 그러니까 몸이 반응하는 방식은 뭐야? 자세잖아, 그치? 결국 감정이 자세에 영향을 끼치고, 그 다음에 너의 자세는 또한 영향을 끼친대. 여기는 봐봐. 이 나쁜 놈들, 여기는 influence고 여기는 뭘 썼어? Affect 써서 똑같은 거야. 그치? 너의 자세는 너의 뭐야? 마음에 영향을 끼칩니다. 어려운 거 없죠, 그죠? 어려운 거 없어요. 자, that's why. That's why는 뭐냐면은 that's why 다음에는 뭐가 올까? 결과가 오는 결과. 앞에 원인이 오고요. 그 that's why는 그냥 so야, so. 그래서 이런 뜻이야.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가면 돼. 됐지? 우리가 봐봐. 자, that's why하고 that's because하고 구분을 할 때요. 자, 요거는 why를 because로 바꿔놓고 갈굴 수가 있어. 자, 그래서 why 다음에는 결과가 나오고, 자, because 다음에는 원인이 나옵니다. 반대가 돼. 그러면 이거 앞에는, 결과 앞에는 원인이 있을 거고요. 자, 여기는 that's because는 앞에 결과가 있습니다. 요거를 정리해 두시면 아주 깔끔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뭐 봐. 그러니까 앞에 감정은 몸이 반응하는 방식에 영향을 미치고 자세는 마음에 영향을 미친다. 이게 원인이 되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that's why. 그래서 사람들은 말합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뭐라고 말하냐면은 happiness. 뭐야? 행복이 뭐야? 자, 이어진대요. 이끈대요. 뭘 이끌어? Smiling. 음, 웃음을. 자, 봐봐. 근데 여기에 to는 lead to 할 때 to는 뭐냐면은 전치사, 전치사. 그러니까 뒤에 뭐가 왔어? ing 동명사가 왔죠. 그죠? 뒤에 동명사가 왔죠? 그러니까 이거를 smile 하고 바꾸면 안 돼. 동사 원형으로 동사 뭐, 동사 원형 못 쓰는 거야. Smiling 하고. Smiling 또 smiling 또 뭐 명사면 상관없지만 여기서는 smiling 웃는 것으로 행복은 웃는 것으로 이끌고 but 그러나 또한 smiling은 또한 이끈대요. 뭘로 이끌어? 행복으로 이끈다고 말한대요. 이게 이제 결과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next time 다음번에 그냥 주어 동사 왔으니까 얘는 또 접속사 역할을 하는 거야. 다음번에 너가 a bit 약간 뭐야? 그치? 우울하다고 너가 느낀다면, 자, 느낄 때, 자, 그 다음에 이거는 sit up straight 똑바로 앉아서 자, 뭐 해라? 미소를 지어라. 명령문. 자, 알원, 알투, 그지? 아, 여기가 알투가 아니라 여기 알투, 그 다음 and C, 알쓰리. 여러 개가 나열될 때는 어떻게 갑니까? 자, 하나, 콤마 찍고 둘, 그 다음 마지막에 이제 뭐야? 끝낼 때 and를 쓰죠. 그죠? 콤마, 콤마 찍다가 마지막에 and 쓰고 끝냅니다. 그래서 자, 똑바로 앉아서 웃고 그리고 보래요. What happens? 무슨 일이 뭐 하는지를, 일어나는지를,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보세요. 그지? 문법적인 것만 살짝살짝 챙기면은 그렇게 내용상에는 그렇게 어려운 게 없습니다. 됐지? 자, 여기까지. 자, 영어 이 동아 권혁승, 자, 본문 강의 일과 본문 강의 세 번째를 마치겠습니다.